안녕하세요, 권오상입니다. 저는 조각가고요. 예, 현대미술 분야에서 조각이란 무엇인가에 관련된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인체란 무엇인가에 관련한 질문을 주셨는데, 글쎄요, 제 작업에서 인체는 어떻게 보면은 사물에 가까운 인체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 대상을 여러 방향에서 사진 찍어서 그 형태를 조합하는 작업들을 주로 진행하기 때문에 사물에 가깝게 촬영을 하고 사물에 가깝게 조각을 만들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 작품에 등장하는 많은 조각들이 또 사물이기도 한데요. 이런 진짜 사물과 인체를 사물처럼 바라보는 이것과 별 다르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 작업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몇 가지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것들은 드려보겠습니다. 자, 저 위에 보시는 작품들이 최근에 2016년부터 2018년까지 작업을 한 흉상들이라는 작품인데요. 유아인이라는 그 배우를 모델로 구상부터 추상까지 변하는 5가지 단계를 조각을 했어요. 지금 여기는 4점밖에 등장하지 않는데 초기에 제 사진 조각들이 굉장히 많이 추상화된 형태였거든요. 왜냐하면은 그 내부에 지지물이 없었기 때문에 형태가 왜곡되고 일그러지면서 똑바로 그 조각을, 얼굴들을 만들지 못해가지고 굉장히 찌그러진 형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. 그런 것처럼 그때 초기에 가졌던 그 작업의 어떤 형태들을 생각하면서 새로운 작업으로 이제 돌파구를 마련하는 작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이 작업은 점점 사진들이 변하면서 추상에 가깝게 자유롭게 그 사진들이 붙게 되고, 조금 더 어떻게 보면은 다양한 시각들이 그리고 다양한 그 시점들이 합쳐져 있는 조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네, 지금 또 다른 작품을 한번 보시죠. 지금 이거는 올해 제작한 작업인데요.
실제 형태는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헨리 무어라는 근대 조각가의 어떤 조각의 형태를 띠고 있어요. 이 형태만 차용한 이런 형태는 차용하고 그 위에 붙여지는 사진들은 이제 제가 검색한 사진들로 이제 이루어져 있는데요. 어떤 특정 모델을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가지고 모은 사진들을 바탕으로 이 조각을 만들게 됐습니다. 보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작들이 정교하게 인체를 표현하고자 한다면은 최근의 작품들은 조금 더 자유로운 형태 안에서 사진들을 조금 더 자유롭게 그리고 또 추상적으로 붙일 수 있게 이런 형태를 차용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안쪽의 작품들을 한번 보시죠. 지금 이쪽에 보시면 지금 막 제작하고 있는 또 다른 와상인데요. 이거는 마찬가지로 헨리 무어의 조각의 형태의 토대를 두고 있어요. 그리고 검색한 사진들이 이 위에 붙어가지고 또 다른 제3의 조각을 만들게 될 텐데, 이 깎고 붙이는 형식 같은 경우는 아주 전통적인 조각 그대로입니다. 그리고 검색한 사진들은 또 최근에 동시대적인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, 이런 작업들을 진행하고 있고요. 제 작업실의 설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